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병원에서 어깨 질환을 담당하고 있는 정형외과 이봉근 교수입니다. 오늘은 그 중년의 어깨 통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어깨의 사 대 질환은 회전근개 파열, 유착성 피막염, 석회성 건염, 그리고 경추신경병증이 있습니다. 회전근개 파열과 석회성 건염은 일종의 퇴행성 질환이며 유착성 피막염 또한 오십견이라고 불리지만 사십 대부터 발생하는 어깨의 질환입니다. 경추신경병증 또한 디스크나 퇴행성 변화에 따른 신경 자극 증상입니다. 어깨 통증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어서 증상만으로는 감별하기 어렵습니다. 어깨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고, 방사선 검사와 초음파 검사를 통해 대부분 감별할 수 있습니다. 필요시에는 엠알아이 검사를 선택적으로 시행할 수 있습니다. 네, 어깨 운동 시 통증이 있다면 회전근개 질환이나 석회성 건염, 그리고 유착성 피막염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운동 범위가 줄어들거나 범위가 늘어날 때만 통증이 있다면 유착성 피막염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움직임과 상관없이 눕거나 목의 자세에 따라 통증이 변한다면 경추신경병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스트레칭 운동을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스트레칭을 하면 어깨 삼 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을 하실 때도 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좋으며 갑자기 과격한 운동을 한다면 회전근개 손상을 악화시키거나 유발할 수 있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이 진행하거나 전층 파열이, 어, 되었다면 수술을 권유합니다. 파열은 조금씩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팔 사용이 많은 직업일수록 악화 가능성이 높습니다. 석회성 건염은 대부분 수술을 하지 않지만 너무 크거나 통증이 심한 경우에 한해서 제한적으로 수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유착성 피막염 또한 보존적 치료, 어, 스트레칭 운동으로 호전이 가능하며 반응하지 않는 유착성 피막염에서만 관절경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어깨 수술은 관절경을 이용해서 수술을 하게 됩니다. 보존적 치료를 해보고 호전이 되지 않거나 회전근개 전층 파열이 있다면 어깨 전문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회전근개 봉합술을 시행하면 약 육 주간 팔걸이를 하게 되고 수술 후 삼 개월까지는 회복을 위해서 관리가 필요합니다. 어, 진짜 운동은 약 육 개월 이후에 가능하고요. 삼 개월부터 육 개월까지는 어, 관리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류마티스는 어깨에 발생할 경우 회전근개 및 연골에 손상을 주기 때문에 치료 결과가 비류마티스성 질환에 비해서 좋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악화되기 전에 약물 치료를 잘해서 관절 손상이 발생하지 않게 만드는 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견관절염은 관절에 발생하는 염증성 질환을 통칭하는 것으로 퇴행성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과 같이 어, 관절염을 모두 포함하기 때문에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경우 염증을 줄이는 소염제를 복용하고 관절 연골에 도움이 되는 약물 치료를 우선 시행하게 되며 필요시에는 주사 치료를 함께 어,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관절염이 있어도 스트레칭과 가벼운 운동을 어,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경우에는 약물 치료가 우선 시행되어야 하며 약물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염증은 주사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주사 치료는 생물학적 제제가 있고 관절 내에 직접 주사하는 소염제 주사가 있습니다. 식이요법은 어깨 통증과 연관성이 없어서 골고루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생활 습관에서는 관절과 힘줄이 부드럽게 작동할 수 있도록 매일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좋으며 직업적으로는 팔을 어깨 높이로 거상한 상태로 일을 어, 지속하는 것은 어깨 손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작업 환경을 개선하거나 자세를 바꿀 수 있도록 도구나 작업대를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산업 현장에서도 근골격 질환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노력들이 어깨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어깨 통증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어깨 통증이 있으시다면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기를 권유드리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